시대의 수렵 인류에게 있어서 활은 먹잇감을 구하는 최고의 도구였습니다. 고대의 아시리아 왕이 힘의 상징인 수호병기로 활을 쓴 거야. 현재의 대영 박물관에 니니브의 저부조가 이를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페르세폴리스 궁의 사수 이제 주제가 유명한 소벽이 수천 년 전부터 활을 사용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병기에서 힌트를 얻어서 건축물의 일부가 원형으로 디자인한 것이 이제 아치인데, 아치형 건축이 로마에서 발원을 하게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단두대의 기원인데, 단두대가 어디에서 기원했나? 프랑스 대혁명 때가 아닙니다. 이미 16세기 초에 스코틀랜드에서 maiden이라는 이름으로 단두대가 등장을 하게 되었고, 견본이 에딘버러 박물관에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프랑스 외과의 조제프 이냐스 기요탱이 고안을 해서 1791년에 외과의 앙투안 루이가 완성을 한 거야. 1792년 4월 25일에 악명 높은 도둑이었던 니콜라 자크 펠르티에가 최초의 단두대에서 처형을 당했습니다. 1326년 피렌체는 루카의 공격을 저지하기 위해서 철포탄을 장착한 청동 대포를 생산을 했고, 대포는 1346년 8월 26일에 크레시 전쟁터에서 첫 포성을 울렸습니다. 백년 전쟁 초에 영국왕 에드워드 3세가 발로아의 필립왕에 대항해 보유하고 있던 대포 몇 문을 쏴서 중세 역사가 장 프루아사르가 이걸 듣고 지진이 일어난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놀라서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12세기 초에 프랑스는 7문의 대포를 보유를 하고 있었고, 시인이 대포의 이름을 새긴 거야. 1415년 프랑스 북부의 작은 마을 아젠쿠르에서 영국군과의 전투에서 프랑스가 보유하고 있던 대포들이 동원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포탄인데, 14세기에 발명된 초기 대포 포탄이 돌덩이를 둥글게 갈아서 이제 사용을 하기 시작했고, 15세기에 등장한 청동 대포 포탄 표피가 금속으로 돼 있었고, 여전히 그렇게 안에가 이렇게 텅 비어있는 구형의 금속 부스러기를 채워 넣어서 썼습니다. 그렇게 16세기에 납 등, 납이나 여러 가지를 채운 포탄이 등장을 하게 되었고, 19세기 초에 대포 재질로 된 이제 청동을 강철로 바꾸게 되면서 영국 발명가 헨리 슈레프널이 이에 사용되는 산탄 포탄을 발명하게 된 거야. 그래서 1812년 스페인전에서 프랑스군이 이 시험을 사용을 했고, 살상 효과가 굉장히 이제 이 효과에 만족을 해가지고 1858년 전쟁터에 등장하게 된 이 포신 속에 줄무늬 홈을 판 대포는 성능이 굉장히 좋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명중률이 굉장히 뛰어났고 원통형 탄환이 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소총인데, 프랑스에 처음으로 소총이 등장하게 된 건 1630년경의 일입니다. 소총은 앞에 화승총을 쓰다가 이제 소총을 쓰게 됐고, 12세기경에 화약이 등장한 이후에 창안이 되어가지고 15세기에 오스트리아의 발명가 야놀로가 나선 모양 홈을 고안한 이 소총 발달에 기여를 하게 된 거야. 1600